자, 침대를 드디어 다 만들고 손수건으로 이렇게 미리 해놨어요. 먼저 한 겹 하고 이걸 이불로 베개도 솜을 넣어서 제가 종이로 만들어놨고요. 어, 얼떨결에 쓰레기통이 됐어요. 방도 되게 많이 했어요. 이렇게 뽁뽁이를 깔아놓으면 별로 그게 온기가 좀 남아있어서 따뜻하다고 해서 뽁뽁이도 깔아놨고요. 이제 한번 이것들을 배치를 해볼게요. 저희 아가는 아직 안 왔지만 그래도 <laughs> 엄마의 마음으로 <laughs> 크크. 자, 먼저 이 침대를 여기에다가 배치를 해주겠습니다. 제가 지금 현재 저 핸드폰 그걸로 쓰던 걸 현재 이걸 지금 쓰레기통으로 <laughs> 지금 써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정리를 좀 흔들리는 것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 이 푹신푹신 베개를 여기에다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예전에 어디 가서 만든 건데 그것도 여기다가 놔둬주고요. 이런 아이템들. 이게 다이어리잖아요. 다이어리 같은 경우엔 여기 안에 같은 데다 넣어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안에. 속. 이건 핸드폰인데, 음, 잠만요. 노트북이 떨어진 것 같거든요. 노트북 좀 찾아볼게요. 아, 깜짝아, 여기 있었네요. 자, 이거를 노트북도 잘 채워가지고 여기 안에다 넣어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위에는 음식을 놓을 건데 음식 이거 봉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초배님이 빌려주신 건데 아, 가지고 싶다. <laughs> 안 주시겠지만 그래도 가지고 싶은 심정이 그나마. 음, 이걸로 하면 좋겠다. 이거 하고 이거? 음, 간식 같은 걸로 준비를 할게요. 이렇게 담아줄게요. 이거 참, 참고로 핸드폰입니다. 먹을 거 아닙니다. 이것도 핸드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을게요. 아, 빨리 구간이 빨리 구간을 빨리 샀으면 좋겠어요. 오월달에 살 건데 이런 거 다 준비까지 해놨는데 하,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저의 바람이에요, 바람.
자, 이렇게 노트북도 있고, 이제 핸드폰을 어디다 놓냐고 문제인데, 그 전에 먼저 의자. 의자. 의자는 여기다가 아니면 여기다가, 이것도 괜찮다. 여기다가 놓도록 할게요. 옆으로 이렇게. 아, 여기에다가 책상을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여기다가. 잠만요. 이거를 바꾸면 될 것 같아. 이거를 이렇게. 아, 이렇게 좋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놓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되게 손수건이 저희 집에 별로 없어가지고 찾기도 되게 힘들었어요. 여러분, 그리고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? 크리스마스입니다. 해피 크리스마스 되세요. 전 메리 크리스마스보다 해피 크리스마스가 나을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. 여기에 핸드폰에 아, 되게 앙증맞아. 일단 이렇게 꾸며봤고요. 인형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인형을 얘 찾았어요. <laughs> 귀엽죠? 저희 큰아빠가 주신 인형인데 이 아이하고 같이 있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약간? 게다가 여기도 탈출 못하게 막아놨습니다. <laughs> 아가를 위해서 안전하게. 다른 것도 또 찾아볼게요. 두둥. <laughs> 뜬금없죠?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이거 놓을 거고요. 크리스마스 지나면 뺄게요. 여기 또 그게 있을 텐데. 두둥. <laughs> 이건 였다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확, 갑자기 확 나는 <laughs> 아닌가? 죄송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꾸며봤고요. 나중에 또 다른 거 만들면 꾸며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이상으로 초니아씨, 아, 초니아씨래. 미니의 구간 채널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그럼 이만 안녕!